집에 있는 돌로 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어, 밟고 갈 수 있는 어, 디딤돌도 되지만은 자갈이 비가 많으면 잔잔한 자갈이 씻겨 내려가는 것도 중간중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집에 있는 돌을 가지고 이렇게 자꾸 풀이 너무 많이 나니까 제가 감당이 안 돼서 정원과 정원 사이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잔디는 웬만한 경계석을 해놔도 파고 어, 뚫고 <laughs> 들어오니까 제가 생각해낸 게 얘들을 이렇게 해서 자갈을 깔아서 멀치를 해놓으면은 이제 멀치 해놨는 자갈 위로는 뿌리를 못 내리니까 정원까지 못 가잖아요. 꽃나무 있는 데까지. 그래서 이렇게 긴 이런 경계를 만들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밟고 갈 수 있는 어, 디딤돌도 되지만은 자갈이 비가 많으면 잔잔한 자갈이 씻겨 내려가는 것도 중간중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집에 있는 돌을 이용하고 이러면은 요 자잘한 돌을 적게 사도 되니까 조금만 사도 여기 전체가 어, 다섯 포로 갖고 이 긴 데를 다 커버했거든요. 고민 고민하는 일을 마무리 지었네.
심어 놓으면은 얼마나 이런 봄에, 이런 봄부터 새로운 야채 나기 전에 얘들이 풋마늘, 풋마늘 겉절이도 해먹고 양념장에 비벼 먹기도 하고 달래랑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경계를 지어놔야지. 다른 걸 안 심지.
어, 뒤에 거 넘어갔다.
어, 마당에.
어쩜 이렇게 무책임하게 나무를 잘라? 왜? 어떻게 세울지도 모르면서. 그러니까요.